안녕하세요. 허당농군입니다. 주말을 이용해 비닐하우스에 전등과 콘센트를 설치하기 위해 재료를 사놨습니다. 전등 하나 설치하는데 재료와 연장을 모아놓으니 이것도 한짐입니다. 그래도 예전에 전기 관련 일을 했던 적이 있어서 필요한 공구는 다 있습니다. 전등은 육십 와트짜리 엘이디 형광등을 두 개 달 예정입니다. 비닐하우스가 십 미터이니 두 개면 충분하리라 생각하는데 혹시라도 어두운 감이 있으면 더 달아줄 예정입니다. 활대에 철판 비스를 이용해 지지판을 설치하고 지지판에 형광등만 꽂으면 되니 일은 수월하게 진행됩니다. 그런데 천정 비닐에 물방울이 상당히 많이 맺혀 있어서 누전이 되거나 형광등이 빨리 고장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전선 이음매에 물이 들어가지 않도록 각별히 신경을 썼습니다. 환기도 자주 시켜줘야겠습니다. 전기선은 단선을 원했는데 마땅히 단선으로 된 전선이 없어서 로맥스 전선을 구입했습니다. 비 맞지 않는 하우스 아니니 옥외처럼 피복 부식이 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. 비닐하우스에 전기시설을 설치하는 것이니 감전이 되지 않도록 접지에도 신경을 썼습니다. 비닐하우스 활대가 모두 철이고 땅에 박혀 있긴 하지만 접지용으로 말뚝을 하나 더 박아줬습니다. 농사용 계량기함에 일자형 플러그를 꽂으면 계량기함 문이 닫히지 않아서 기역자형 플러그로 교체하여 전선줄을 만들었습니다. 전선줄은 그리 걸리적거릴 것 같지 않아서 하우스 가장자리 바닥으로 포설했습니다. 스위치를 켜봤습니다. 낮이어서 환한지 어두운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전등을 켜니 밝아지는 건 사실입니다. 나중에 밤에 와서 켜봐야겠습니다. 다음은 김치 냉장고 등 전열기구를 사용하기 위한 전선줄을 만들었습니다. 모든 전기기구에 접지가 될 수 있도록 접지선은 빼놓지 않고 연결했습니다. 전열기구 위치를 확정한 것이 아니니 전선줄을 길게 만들었습니다.
이제 김치냉장고에 전기가 들어옵니다. 커피가 마시고 싶으면 커피포트로 물을 끓여서 바로 마실 수도 있습니다. 비닐하우스에 전기가 들어오니 할 수 있는 것이 훨씬 많아졌습니다. 친구는 일하고 들어와서 편히 앉을 수 있는 평상도 있으면 좋겠다 하니 다음번엔 평상을 하나 만들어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